자, 안녕하세요. 주식빌드업 머니버디입니다.
어니스트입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어니스트 극한직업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니스트님께 <laughs> 뭐 여러가지 제약사항을 주고서 주식을 하라 그러면 어떤 식으로 할 것인가, 이런 질문하는 이유는 이제 많은 분들이 차 떼고 포텐 상태에서 주식을 하고 있잖아요. 뭐 시간 여건이 안 된다던가 실력이 안 된다던가 경험이 없어서 뭔가 미흡한 상태로 주식을 하고 있는데, 어니스트님은 그동안의 경험도 많고 실력도 많고 뭐 잘하고 계시니까 뭔가 이제 비교가 잘 안 돼요. 그래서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만약에 어니스트님이 나랑 비슷한 환경으로 한다면 과연 어떻게 할까, 나도 그렇게 해서 좀 배워보자 라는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오늘 질문합니다. 자, 본격적인 질문을 하자면 어니스트님께 만약에 당일매수 당일매도 원칙을 꼭 지키고 주식을 하라 그러면 어떻게 하실 건가, 이걸 한번 좀 구체적으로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그렇다면 저는 해야 되는 날만 정말 보수적으로 하겠어요. 일 년을 기준으로 놓고 보게 되면은 매매하는 날보다 매매 안 하는 날이 더 많겠지만 뭐 어쩔 수 없잖아요. 오늘 매수해서 반드시 오늘 끝내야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게 그래도 가능하다라고 생각되고 확률이 높을 때 매매를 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매매에 대한 빈도수, 횟수가 줄어들 것 같네요.
뭔가 좀 미꾸라지처럼 잘 빠져나가신 느낌이 들긴 하는데 그래서 좀 찝찝하긴 하지만 <laughs> 자, 그러면 그 확률이 높은 날, 내가 매매를 할 수 있는 날, 매매를 건너뛰어야 되는 날, 이거는 이제 뭘 보고 좀 정하실까요?
분위기겠죠. 시장의 분위기와 당연히 저는 수급과 파동이 제일 잘할 수 있는 거라서 그걸 보고 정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 질문을 하는 이유는, 어 그래, 어 나도 당일매수 당일매도만 하고 싶은데 잘 됐다, 어니스트님의 얘기를 듣고 나도 한번 따라해보자 라고 생각하는 분들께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얘기가 필요하거든요.
저는 종목 관찰에다가 시간을 훨씬 더 많이 쏟을 것 같고요. 종목을 더 많이 관찰하고 여러 종목을 관찰하고 꾸준히 보면서 수급과 파동을 디테일하게 체크를 하면서 시장 상황도 변수가 없고 그냥 무난한 상황이 맞물려지게 되면 그때 매매를 하겠어요.
근데 이제 그동안 사실 저희가 영상에서 이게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다, 항상 시장은, 그래서 뭔가 예측하지 말아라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게 그게 예측하고 뭔가 좀 다른가요? 이게 물론 이제 상황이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이렇게 하시는 거는 이해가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좀 예측하고는 다른 관점에서 할 만한 날 아닌 날을 이제 구분하는 것인지, 아니면 약간 좀 단순 예측인지.
할 만한 날과 하면 안 되는 날을 제가 예측해서 선택한다는 건 아니고요. 관찰을 많이 한다고 했잖아요. 그게 가능한 날이 시장과 종목에서 먼저 보이겠죠. 그때 그냥 빠르게 매매하고 빠진다. 뭐 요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이제 시장 분위기도 있겠지만 뭔가 그 종목 상황도 있을 거고 뭐 종합적인 걸로 판단을 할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거의 사실 그거는 조금 더 전문적인 단어로 들어가게 되면은 무조건 scalping만 치고 나와라.
요 이야기거든요.
근데 이제 그렇게 말하면 그러면은 안 좋은 시장에도 그런 종목 할 만한 거는 이제 보이기 때문에 그럼 굳이 뭐 이렇게 건너뛰면서 할 필요 있나?
네.
매일 그런 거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맨날 종목만 열심히 보면 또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거든요.
그렇게 생각할 수는 있는데 그 자체가 계좌 리스크는 훨씬 더 높아져요. 당일 매도 안 하면은 큰일 난다. 이미 저한테 극한으로 내몰았잖아요. <laughs> 저는 그러고 싶지 않지만 <laughs> 그 이야기 자체가 끝이 정해져 있고 시간에 마침표가 너무 정해져 있잖아요. 하다못해 손실이라도 매도를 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손실로 마무리가 된다는 건 계좌에서는 마이너스거든요. 이 수치와 내가 플러스를 낼 수 있는 수치, 그리고 당일 매매라는 시간적 관점 제약이 정해져 있다는 거는 수익을 또 극대화하는 것도 쉽지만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한 번 한 번이 되게 계좌에는 치명적이거든요. 이거를 조율하려면은 굉장히 선별하면서 시합에 많이 뛰지 않는 게 훨씬 더 유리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질문을 조금 더 추가해 보겠습니다. 극한 직업의 난이도가 이제 높아지는 건데요. 지금 약간 좀 빠져나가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아, 나는 좀 그냥 여유 있게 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럴 수 없다, 어니스님. 당일매수 당일매도를 해야 되는데 온 가족을 부양하면서 많지 않은 투자금으로 그걸 해야 돼요. 다른 일도 못하고 그 수익의 압박이 조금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수익을 극대화시켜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그런데 당일매수 당일매도를 해야 되네요. 그렇다면 어떤 식으로 할 것인가?
와, 어렵네요, 이거는.
자, 이게 왜 그러냐면 물론 이제 이런 상황에 이제 강제적으로 놓인 분들은 없는데 많은 분들이 주식을 이런 심정으로 하거든요. 아시잖아요. 그죠? 이 상황에서 내가 잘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니님도 이제 비슷한 상황이라고, 어니님은 그렇게 생각 안 하니까 제가 그냥 강제로 그렇게 한 거죠.
어, 정말로 마치 오늘 일당이 필요하듯이 오늘 수익도 만들어야 되고 매매를 해야 되고 뭔가 벌이를 위한 행동을 해야 돼 라는 상황으로 가정해서 제가 투자를 한다면 생각해 봤는데 어려운데요, 이거는.
<laughs> 이게 당연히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게 그렇게 하지 마세요라는 <laughs> 얘기를 정말 쉼없이 하고 다니셨는데 갑자기 이제 그렇게 해야 되는 상황이 된 거잖아요.
저는 딱 이게 좋겠다 하는 방법이 떠오르진 않습니다. 제가 한다고 가정해도 그 상황이 온다면은 주식을 한다 안 한다를 떠나서 그냥 그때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겠지만, 저는 일단은 거기에 대한 근본적인 문제는 주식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환경 개선에 많은 고민을 할 것 같아요. 주식을 어떻게 하면 잘할까 보다는.
내 환경이 비록 지금 이렇지만 이 환경에서 잘할 고민보다는 오히려 이 환경을 개선할 고민을 더 하겠다.
네, 그게 더 현실적일 것 같아서요.
또 이게 또 미꾸라지처럼 또 빠져나가십니다. 또. <laughs> 그거를 만약에 못했다 그러면 그 환경 개선 없어. 여기 그냥 그 올드보이야, 깜빵이야. 만약에 그렇다면 어니님이 어떤 선택을 하실까? 그래도 조금, 아, 그래도 이 정도는 한번 해볼 만하다 이런 거 없을까요?
스캘핑이죠.
아까처럼 이제 scalping인데 조금 더 어려운 상황에서 도전을 한다 이렇게 되겠죠 아마?
네, 그리고 수익률은 더 낮출 것 같아요.
매번 수익, scalping을 통해서 얻어들이는 수익률은 조금 더 목표치를 낮추고 타점을 낮춘다는 얘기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매수 행위 자체를 그 안에서도 쥐어짜서 제약을 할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그런 상황에서 실제로 그런 개인 투자자분들 많다는 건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잔잔하게 많이 할 거예요. 예를 들면은 scalping 한 번 해서 삼천 원 벌었어. 이거를 막 다섯 번, 열 번 반복하려고 하거든요. 하루라는 시장에서.
그렇죠. 그래야지 이제 좀 목표 금액이 채워지니까.
저는 그렇게는 안 할 것 같아요. 한 번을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진짜 sniping을 하기 위한 노력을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매수 한 번을 정말 신중하게 할 것 같고 그 한 번이 끝나면은 바로 손 묶을 것 같아요. 그게 최선일 것 같아요.
그럼 그거는 약간 수익 극대화랑은 조금 거리가 있지 않나요?
어, 이게 진짜 모순인 게 수익 극대화는 내려놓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제 여러 번 그 행동을 무리해서 하게 되면은 당연히 수익 극대화가 안 되고 손실 극대화가 될 것 같아서 이겠죠.
근데 그거는 너무 정해진 수순이다 보니까 절대 그게 수익 극대화로 가는 길은 아니라는 거를 너무 잘 알고 있어서 그렇게는 안 할 것 같아요.
느낌적으로 그 수익 극대화는 당연히 해야 되니까, 왜냐면 제가 그렇게 하라고 했으니까 그거는 이제 찾아가겠지만 그 선을 잘 지키겠다, 이렇게 들립니다.
네. 아, 네, 맞아요.
네.
그게 저도 왜 그 극한으로 내몰렸는지는 아직도 <laughs> 잘 모르겠지만, 막 저한테 그렇게 안 하면 안 돼라고 하게 되면은 저는 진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제가 가능한 범주 안에서 매매 횟수를 최선을 다해서 줄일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당일 매수, 당일 매도를 하면서 많이 하면은 리스크가 줄어들고 수익금이 극대화한다고 한 방향으로 생각하는데 매매를 많이 한다는 것 자체가 이미 리스크 값을 키우는 거이긴 하거든요. 그것도 시간을 제약을 가지고. 저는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서 만약에 매일 어찌 되었든 하나라도 매매를 해야 되라고 하게 되면은 하락장일지라도 그러면은 하락 파동 안에서 할 수 있는 거 찾겠죠. 그러다가 진짜 너무 없으면은 부득이 못하는 경우도 생기겠지만 만약에 여기서도 무조건 하루에 한 번 이상 매매해야 돼라고 하게 되면은 그리고 다른 거에 대한 고민할 시간도 없고 이 정도로 극한으로 내몰게 되면은 저는 그럼 진짜 종목을 최선을 다해서 다 본 다음에 저한테 마지막 남은 총알 한 발을 쏜다라는 심정으로 한 번의 매매를 맞추기 위해서 할 것 같아요.
만약에 당일매수 당일매도 원칙이 없는데 그런 상황으로 내몰리면은 scalping 말고 그렇게 하실 건가요? 그러면? 그것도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아니죠. 왜냐면 당일 매도가 풀려버리게 되면은 굳이 이제는 옵션이 스윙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합리적인 방법이 더 많으니까 스윙도 물론 가능합니다. 근데 저는 스윙보다는 그냥 컨트롤하면서 매매하는 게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의 선택은 당연히 네, 원래 하던 대로.
원래 하던 대로 수급과 파동을 활용해서 이렇게 조금 시간적 여유도 두면서 정확하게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그런 노력을 기울이겠다, 이런 느낌이겠죠.
네.
자, 그러면 이제 난이도를 또 높여보겠습니다. 지금 왠지 전체적으로 느낌상 당일매수 당일매도 원칙이라는 거를 줘도 왠지 전에처럼 하던 대로 할 것 같아요. 근데 조금 더 깐깐하게 기준점을 높여서 이렇게 한다는 얘기로 들리는데, 그 안에는 이제 어니스트님 뭐 잘게 막 분할 매수하고 매도하고 rebalancing하고 이런 게 들어가 있겠죠?
네.
자, 근데 이제 분할 매수 분할 매수 할 수는 있는데 rebalancing 이런 거 못하고 그냥 한다면
이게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게 되면은 당일매수 당일매도라는 제약 조건 자체가 지금 버디님이 상상하시고 이야기를 풀어주실 때 아니면은 시청자분들이 상상하실 때는 제가 하던 대로 당일 안에 하겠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아요. 그 옵션이 제가 평상시 하던 거에서 차포는 다 띈 상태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 그러면 오히려 당일매수 당일매도라는 그 제약사항을 걸어둔 순간부터 약간은 좀 통매수 통매도 막 칼손절 이런 것도 고려하시면서 말씀을 하시는 건가요?
네, 차이가 없어질 것 같아요. 당일날 rebalancing 하면서 어떤 재조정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이미 제약이 있거든요. 그래서 통매수 통매도나 제가 볼 때는 큰 틀에서는 그렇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얼마나 타이밍 잘 잡고서 한 발을 정확하게 쏘느냐.
sniping을 얼마나 잘하냐, 잘 맞추느냐, 이 게임으로 들어간다는 거죠.
네, 홀짝의 영역을 무조건 안고 가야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할 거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제가 그렇게 하면서 일 년 내내 수익을 낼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제가 주식 투자를 하면서 수익을 못 낼 거다라는 생각을 별로 해본 적이 없는데 지금 이 조건에서 하게 되면은 아, 일 년 동안 해서 수익 못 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 들으시는 분들이 조금은 어 그래 이거다 들었을지도 모르겠어요. 나도 그렇게 하고 싶거든. 나도 당일매수 당일매도 하면서 뭐 어렵게 rebalancing 안 하면서 칼손절 해가면서 통매수 통매도 하면서 scalping도 하고 막 그렇게 하고 싶은데 어니님한테 좀 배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했을지도 몰라요. 근데 <laughs> 답은 조금 실망스럽게도 뭐 어니님한테 배울 건 별로 없겠네요. 그 관점으로는.
근데 이거는 솔직히 과연 저한테만 배울 게 없을까요?
아니 배울라 그러면 얼마든지 배웁니다. 뭐 사실 어니님도 가르쳐 주려 그러면 조금 더 잘하는 방법 뭐 이런 거 다 가르쳐 줄 수 있을 거예요. 그죠?
당연히 있지만 근데 전제 조건은 수익을 내면서.
아까 어니님이 내가 수익을 못 낼 수 있을까라는 걱정 안 하신다고 하셨는데 이제 그런 정도의 생각을 가지고 주식을 할 수 있게 되는가는 전혀 별개의 문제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수익으로 이어지는 그 귀결되는 과정이 이 당위성이 존재하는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되는 방법인가, 여기에 대한 의구심이 든다는 거죠. 잘하면 되겠죠. 그리고 일 년 내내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천이십 년 같은 시장에서 저한테 하라고 하게 되면 저 할 수 있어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그죠? 하다 보면 그런 게 이제 그 상황이 맞으면 그냥 되겠죠.
네. 근데 대세 하락장에서도 되느냐? 안 될 것 같아요.
그럼 이럴 수 있지 않나요? 그냥 일단은 처음에는 무조건 막 하라 그랬으니까 까라면 까야지라는 심정으로 막 하는데 어, 하다 보니까는 이천이십 년 같은 그런 장을 만났어요. 돈이 막 벌린 거예요. 뭔가 이제 자금적으로 여유가 생기는 상황이 만들어질 거 아니에요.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그럼 그때부터는 좀 템포를 좀 늦춰가면서 좀 정확도를 높여가면서 환경을 개선해 나가는 거죠.
아, 그, 그럼 강제 옵션이 빠지는 건가요?
아니죠. 그러니까는 당일매수 당일매도는 하는데 투자금이 일단 좀 많아지니까는 그때부터는 그래도 좀 유도리 있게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조금 더 확률 높은 날에만 한다던가 뭐 그렇게 스스로 그 안에 조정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만약에 연희님이라면 할 수 있지 않을까? 또 이런 생각도 해보거든요.
결국에는 제약이 풀리냐 풀리지 않느냐의 차이인 것 같은데, 제약이 풀리고 그렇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 당연히 그때라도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만약에 그 극한의 상황을 계속 유지해야 된다라고 하게 되면, 그러니까 저의 결론은 하나예요. 뭐 아마 버디님이 저한테 제약을 걸어두신 이유는 시청자분들께 공감을 주기 위함인 것 같고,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그래, 어니스트가 하는 말대로 해야 되는 거 맞지. 근데 나는 현재 그런 상황이 안 되기 때문에 부득이 어쩔 수 없이 지금의 상황을 이용해야 돼. 이런 분들한테 꼭 해드리고 싶은 말씀은 일단 그거를 극복하고 이겨내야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그 제약 상황에서 빠져나오세요. 이게 제가 드릴 수 있는 최선인 것 같아요.
사실 길은 정해져 있었어요. 거기서 이제 빠져나와야 되는 거는 저도 이제 알고 물어본 거고 당연히 그게 맞아요. 요 오늘의 영상을 가지고 좀 진짜 교훈을 좀 드린다면 스스로가 그 제약을 걸어 놓은 거잖아요. 강하게 주문처럼 주술처럼 걸어 놓은 그 제약을 좀 벗어낼 수 있지 않을까? 좀 주변을 좀 둘러보고 환경을 좀 개선해보고 그러는 노력이 좀 먼저 돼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그렇지 않은 것 같다 그러면 정말 신중하게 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운이 좋게 어 그렇게 했는데 작년 같은 시장을 만나서 그동안에 돈을 좀 벌었다라고 한다면 지금부터라도 그 주술을 좀 깨고 어떻게 해야 좀 제대로 할 수 있는 것인가, 그 방법은 저희가 이제 그동안에 많이 알려드렸으니까 저희 영상들도 <laughs> 좀 보시고 주술을 걸어놓은 주식에서 좀 벗어나서 할 수 있는 제대로 된 주식을 하는 방법을 지금부터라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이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네요.
완전 동의합니다. 여기서 제가 이제 공감하는 부분은 요즘 밖에 경제가 어렵잖아요. 사회적으로. 뭐 특정 이슈도 있고 질병 관련돼서 아직도 시간이 길어지고 있기 때문에 개별 편차에 따라서 경제적으로 많은 변수가 일어나신 분들 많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 대체 수단으로 주식 투자를 결정하신 분들도 많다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이쪽에 업을 두고 있는 사람으로서 거기까지는 부득이 어쩔 수 없었다. 이 부분 굉장히 이해도 하고 공감도 합니다. 하지만 딱 거기까지예요. 그런 상황이 됐다고 해서 나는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매장 오픈해서 하루하루 매출을 만들듯이 당일매수 당일매도해서 얼마라도 반드시 만들어내야 돼. 이거는 버디님 말씀대로 스스로 자신에게 주술을 걸어둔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수익이 더 큰 수익이 될 거다라는 거는 감정이 만들어낸 착각이다. 제가 진짜로 똑같은 상황에 온다라고 하게 되면은 저는 제일 먼저 깨고 싶은 게 당일매수 당일매도 원칙부터 없앨 거예요. 그러면은 저는 일 년 동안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환경 개선이 어렵다라고 하게 되면은 지출 개선을 할 것이고, 만들어진 거 안에서 쓰면서 어떻게든 아까 이야기하신 대로 올드보이 찍는다고 했잖아요. 그럼 올드보이처럼 버텨야죠.
다른 부분에서 이제 주술을 걸겠죠. 오히려 가능성이 있는 부분에 주술을 걸겠죠.
네, 되는 방향으로 저는 개선, 조정을 해나갈 것 같아요. 굉장히 불리한 구조 속에서 평생 이렇게 해야 됩니다가 아니라 불리한 구조니까 일단 구조부터 유리하게 만들 때까지는 어느 정도 짧고 굵게 고생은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 고생하는 거 다 싫고 원하는 욕심대로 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하면서 투자해서 수익도 빵빵 내고 이렇게 한다는 거는 쉽지 않다는 거죠. 저는 그렇게는 안 할 것 같습니다. 하는 건 자유지만 안 되는 방향이란 걸 너무 명확하게 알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하나만 그러면 짚어보고, 아, 알겠습니다. 저 그렇게 할 건데 <laughs> 지금은 조금 주술 걸고 할게요 라고 하는 분들한테 좀 팁을 좀 드려볼게요. 그 주술이 걸려있는 상태에서 당일매수 당일매도 이제 막 sniping 하고 막 그래야 돼요. 그런 상황에서 scalping을 할 때 종목을 잘 골라야 되는 것 같거든요.
네.
그렇잖아요. 거기에 종목 선정에 굉장히 좀 심혈을 기울인다고 했으니까 어떤 종목을 하실 거예요?
어떤 종목보다는 진짜로 저는 아까도 바로 말씀드렸지만 관찰을 진짜 열심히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최대한 많은 종목을 깊게 관찰을 할 것 같습니다. 어떤 종목이 좋다라기보다는 관찰을 하면서 내가 진입할 수 있는 그 시점과 타이밍, 그거를 잘 파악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기술적으로 어떤 자리에서 딱 매수하게 되면 수익으로 귀결될 수 있는 그 자리나 그런 기법 요거를 원한다는 거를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거는 아무리 극한으로 내몰려도 저는 그 방법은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제가 질문을 하면서도 여러분들이 기대할 만한 거를 생각해 보자면 어떤 특정 상황에서 고점이 돌파되고 있는 거라던가 아침에 뭐 예상 체결이 많이 돼서 수급이 몰리는 거라던가 뭐 상한가를 가는 걸 따라간다던가 이런 거는 아니라는 거죠.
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 수 있는 요런 거, 당일 매매 하려면 이런 거 해야죠. 그럼 이거 찾는 방법, 저는 그쪽으로는 아무리 극한으로 내밀려도 그쪽으로는 안 할 겁니다.
이거 자체도 되게 힌트가 될 것 같아요, 사실. 물론 이 어니님의 지금 이 말을 듣고서 막 관찰해가지고 나도 그렇게 당일매수 당일매도 하면서 sniping 해야지 그러라고 하는 말 아니에요. 다시 말하지만. 근데 이게 사실 그 주수를 다 빼도 적용이 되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 중요한 얘기다라고 저도 덧붙여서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아, 뭔 소리야. 그래서 지켜봐서 뭘 어떻게 한다는 거야 궁금하시잖아요. 궁금하시면 <laughs> 저희 예전 영상들, 뭐 예를 들면 호가창이라던가 뭐 분석하는 방법들, 그리고 어니님 실전 매매하면서 저희가 수없이 주고받았던 그런 질문과 답변들 보시면은 참고 많이 되실 거고요. 그냥 그렇게 해서 참고해서 혼자 좌충우돌 하면 정말 진짜 올드보이 되는 겁니다. 어, 막 십 년 동안 이 주식이라는 늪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게 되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렇게 되기 전에 빨리 나오시는 게 진짜 중요하다, 이 말씀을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드리면서
그리고 하나 진짜 꼭 해드리고 싶은 얘기는 많아요. 정말로. 지금은 주술을 걸지만 내가 돈을 벌고 나면 주술을 풀어야지 이러신 분들 되게 많은데 안 됩니다. 그 사람의 욕심이 끝이 없고 어찌됐든 둘 중에 하나예요. 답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는 게 주술을 걸었는데 잘 됐다라고 하게 되면 그거를 내려놓을 이유가 없죠. 얼마만큼 벌면은 과연 나는 이제 주술을 풀 때가 될까라고 생각을 하겠어요. 이미 그 방법으로 돈을 벌었는데 이 방법이 맞다라고 생각할 확률이 훨씬 높죠. 결국에는 안 될 때까지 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뭐 오늘 재밌었습니다. 저는 어니스님의 손발을 자르면서 주식을 해보라.
저는 힘들었습니다.
<laughs> 잘 빠져나가시는 것 같았어요. 근데 솔직하게 말씀을 하시려다 보니 당연히 흐리멍텅하게 들릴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잘 들어보시면 그 안에 되게 많은 게 담겨 있어요. 진짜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만든 취지를 잘 곱씹어 보면서 이렇게 말하면 좀 뭐하지만 마음속에 교훈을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저도 이렇게 어니님하고 대화를 하면서 많이 배우고 있거든요, 아직까지. 그러니까 저희 같이 잘 배웠으면 좋겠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영상 말미마다 한 번씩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저희 이 유튜브 말고 투자클럽이라는 것도 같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클럽은 영상 하단부에 링크를 걸어놨어요. 공지사항을. 클럽이라는 거를 단순하게 돈 받고 수익 내고 리딩하고 이런 거로 생각을 하시는데 그 이상 여러분들 주린이 분들, 주식이 아직 서툰 분들을 훈련시켜드리고 강하게 단단하게 만들어드리는 그 노력을 정말 열심히 하고 계시거든요. 다른 사람이 아니라 어니스트님이 직접 그렇게 해주시고 계세요. 제대로 배워보고 싶은 분들은 그 클럽도 문을 한번 노크해 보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고요. 저희 유튜브도 구독 알람 설정 해두시고 오늘 영상 좋았으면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